드러커에게 자유, 프리덤은 개인의 행복, 안전, 평화, 발전이 아니고 예술과 과학이 번창하는 상태도 아닙니다. 드러커에게 자유의 핵심은 책임 있는 선택, 의사결정이어서 권리라기보다는 의무에 가까운 것으로 어떤 것을 할 것인지 말 것인지, 어떤 방식으로 행동할 것인지 또 다른 방식으로 할 것인지, 어떤 믿음을 가질 것인지 반대로 할 것인지를 선택하는 자유입니다. 따라서 프리덤은 제약 구속으로부터 해제가 아니라 항상 책임이 그 본질입니다. 결코 즐거운 것이 아니라 인간에게 무거운 부담이 되는 것입니다. 개인 또는 사회 활동에 대한 의사결정을 하고 이 두 가지 의사결정 모두에 책임을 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프리덤, 자유의 유일한 기반은 인간 본성에 대한 크리스천 개념입니다. 즉 인간은 불완전하고 약하며 절대자의 불순종한 죄를 지었고 한낱 먼지로 왔다 먼지로 가게 될 존재이지만 하느님의 형상을 하게 하고 행동의 책임을 지게 하였다는 신조에 입각한 것입니다. 이것이 불완전성과 윤리적 책임의 원리입니다. 인간이 기본적으로 변치 않게 불완전하고 영구적이지 않다고 여겨질 때 비로소 자유는 철학적으로 자연스럽고 필수적이게 됩니다. 그러한 불완전성과 비영구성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기본적으로 회피할 여지 없이 그의 행동과 의사결정에 책임을 진다고 보여진다면 자유는 정치적으로 요구되어지고 가능하게 됩니다. 자유는 인간 고유의 약점으로부터 솟아나는 강점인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완전히 선하다면 그가 절대적인 지배권을 부여받게 됨으로써 자유가 있을 수 없게 됩니다. 어떤 사람이 완전히 악하다면 그 스스로 절대적인 지배권을 갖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이 완전히 선하거나 악하다면 어떤 의사결정에 대해서건 어떤 의심도 있을 수 없을 것이기 때문에 자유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완전히 선하거나 악하지 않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선을 추구할 의무가 있고 그런 연유로 자유가 필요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유는 근본적인 것들에 대한 갈등이 있을 때 어느 한쪽이 틀릴 가능성이 있거나 적어도 부분적으로 틀린 것이 확실하다고 가정할 때만 자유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프리덤, 자유의 개념을 기관 기업들에 대입하면 한 예로서 개인 시민들이 또는 조직 구성원들이 정부나 조직의 책임과 의사결정의 부담을 지는 데 참여하는 소위 Self-Governing Government 또는 Organization에 대한 요구일 것입니다. 이러한 기관, 정부, 조직을 소위 자유정부 조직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피터 드러커는 제대로 작동하는 산업사회를 구축하든지 아니면 혼돈과 전제치하에서 자유가 사라지는 것을 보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데서 그가 시사하는 자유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제대로 작동하는 사회에서 시민들 또는 구성원들은 자유와 삶의 목적을 갖고 살 수 있게 되고 모든 사람들은 특유의 개성적인 존재가 될 수 있고 윤리적인 삶의 목적을 추구할 수 있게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 시사점은 첫째, 인간의 완벽성, 절대 이성을 강조하는 경영철학은 자칫 카리스마적 리더를 정당화하여 구성원의 자유를 부정, 포기하게 하는 것이 되고, 둘째, 윤리적 책임을 포기하는 경영철학도 자유를 거부하는 것이 됩니다. 모든 사람이 온전히 선 또는 악하지 않기에 선을 추구할 의무가 있게 되고 구성원 자유의 정당성이 있게 되고 지식작업자들이 자유에 대한 니즈도 생기게 된다는 것을 경영과 경영자는 지식 기반 사회에서 유념해야 할 것입니다. 경영이 제대로 practice가 되기만 하면 악을 막는 방파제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 드러커의 신념이었습니다. 산업자본주의의 역기능으로 경제적 자유와 소비, 행복이 좌절되고 공산주의의 실패로 인해 공정, 평등, 소득 분배의 기대가 와해되는 경험이 경제인의 합리성에 대한 왜곡된 믿음이 이해관계 중심 사고로 변질되는 현상을 야기시켰고, 이러한 이익, 계약 사회의 대두가 공동사회의 복원을 요원하게 함으로써 자유에 대한 시민들의 열망이 실업, 인플레, 불안정 등으로 좌절로 변환되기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이러한 좌절, 혼돈을 틈타 전체주의, 산업전제주의가 득세하는 현상을 막기 위한 방파제는 효과적인 경영을 통해서 제대로 작동하는 사회를 건설해 나가는 것이 최선임을 드러커는 확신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드러커의 인간관 및 세계관에 영향을 미친 주요 인물들 및 사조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피터 드러커는 함부르크에서 도제 생활을 하던 시절 여유 시간을 함부르크 대학교 법대 박사과정에 등록하여 도서관에서 다양한 분야의 서적을 탐독하며 그의 삶의 목적과 문제의식을 명확히 하는 계기로 삼았습니다. 그중 가장 큰 영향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분이 위대한 사회학자 페르디난드 테니스인 바, 훗날 그가 제대로 작동하는 사회를 정의할 때 도입한 개인들에게 status와 function, 신분과 기능을 제공해주는 사회의 키워드를 바로 테니스로부터 영감받았던 것입니다. 즉 인간관계와 사회 결합의 유형을 본연적, 감정적 유대의 공동사회, 합리적 계약적 집합의 이익사회로 구분하였던 것입니다. 테니스가 말한 자생적 자발적 의지에 의한 전인적 결합 형태의 공동사회와 합리적 의지에 의한 인격의 부분적 결합 형태의 이익사회 구분에서는 드러커는 커뮤니티와 소사이어티를 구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회의 변혁과 함께 과거 공동사회로의 온전한 회귀는 불가능할지 몰라도 대립적 경쟁적 공생관계를 추구해 나갈 수밖에 없다는 점을 인식하여서 인간들, 시민들은 공동체에서의 신분과 사회에서의 기능의 상호 연관 관계 속에 존재하며 공동체와 사회의 구성원임을 유념할 필요가 있음을 감안할 때 참고 견딜 만한 사회, bearable society를 지향할 수 있다는 세계관을 구축하게 되었습니다. 사회가 전제적, 자의적, 비합리적이고 무의미해지는 수준에 이를 정도로 비능률적인 상태 이하로 빠지지 않는 지점이 바로 참고 견딜 만한 사회라고 보았지만 그 지점이 어디인지를 알 수 없다는 것이 딜레마이면서 드러커에게는 평생학습과 실험의 과제가 되기도 하였던 것입니다. 1900년대 초에서 중반까지 실존주의는 시대를 풍미했습니다.
유럽의 거의 전역에서 벌어진 혼란과 붕괴, 대립과 갈등과 전쟁, 절대적인 이념의 해체라는 배경이 작용했다고 생각합니다. 드러커는 이러한 시대에서 유년기와 청년기를 보냈습니다. 실존주의로 보면 인간의 삶은 절대적으로 의지할 수 있는 신에서 이성으로, 그리고 개인의 선택과 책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실존적 삶으로 전환했습니다. 이제 개인은 자신의 실존에 대해 스스로 책임져야 합니다. 드러커가 키에르케고르로부터 영향을 받은 것은 절망과 비극의 삶에 대한 유일한 대안은 신앙이라는 것입니다. 신앙 속에서만이 개인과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실존이 의미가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고통스럽고 끊임없는 고군분투를 통한 수난의 결과인 부단한 각고의 노력들을 포함합니다. 키에르케고르의 신앙에 대한 비전은 드러커의 삶과 일, 연구들의 씨앗이 되었고 인간 수난의 현실들에서 이러한 신앙이 개인으로서의 존재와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존재 사이에 가교화됨을 인식하게 하였습니다. 이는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면서 동시에 사회 구성원이라는 역동적인 관계 속에 존재하며 이는 악이 인간 본성의 일부이긴 하지만 참고 견딜 만한 bearable 공존이 가능할 수 있다는 드러커 개인적 철학의 기반을 형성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키에르케고르의 영향은 드러커의 첫 번째 저서인 The End of Economic Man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드러커는 현대사회에서 신앙이 상실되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게 되는지를 자본주의와 공산주의 실패를 추적해 봄으로써 1900년 초에 대두된 전체주의의 근원을 보여주었습니다.